서핑가 또 이랬다. 디야지 디야지 조.
약 삼백 미터 앞.
아, 진짜 크다.
저거 스파이더맨 거미줄로도 못 올라가는데?
아, 그래. 와, 경성포차가 저기 포차.
와, 어, 바닷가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와, 바닷가도 있어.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laughs> 태건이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어? <laughs>
음. 너, 저, 뭐야?
어.
와!
따라라란.
자,
물놀이를 마치고 샤워했어요. 그쵸?
네, 맞아요. 그리고 숙소를 들어왔는데요. 네, 형은 지금 제 옆방에 있는데, 저 저희 방을 말해주겠습니다. 형이 저
일찌감치 햇반에.
어.
어, 맛있어.
뽀로로 뽀로로 짜장면 해방권 김태양.
김에.
<laughs> 카메라.
어, 언니 이거 뭐야? 다 보인다.
어, 그래? 우리 그냥 기록용으로 영상 남기려고. 아유, 태양아. 어머, 어머, 어머. <laughs>
현미경 눈에 현미경?
니가.
눈알이 보입니다. 찍고 있어.
어, 나도,
어.
태양아 일로 와.
나도, 나도.
뽀로로 짜장면 먹게.
우와, 뭐야?
자, 뽀로로 짜장면 드시고 오세요. 이거 딱 반 찍어 먹어야지.
그래? 그러면
그랬어? 여행 오느라고 아침도 못 먹었어요?
아니, 내가
왜? 이거 나중에 우주 크고 보면 이거 엄청 신기할걸? 또.
버섯 불고기에다가 밥을 비벼줬구만. 제가 두 숟갈.
쇼!
색깔이.
하! 나이키로.
아니,
나나.
음, 귀여워.
오, 뭐야, 뭐야? 뭐야, 형아? 나나 쇼. 우와, 나나 오, 나나 쇼. 우와, 뭐야, 뭐야?
왜 이래?
나나 쇼. 바이킹.
바이킹. 엄마도 해볼까?
나 이건 아니야.
오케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내가 하고 싶다.
소원 빌어.
하나, 둘, 셋.
어, 아직 안 끝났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합니다. 내 친구.
와, 맛있겠다.
우리 내년에도 제 생일 때 모아요.
그럽시다. 어, 어? 다음 여행은 어? 십이월 어, 십이월에 해야겠어.
아, 생일.
빠바바바.
아니야.
머신으로 데드리프트 하는 게 더 편해?
그냥 생으로. 난 상관없어.
근데 스미스 머신도 되게 좀 자극이 받아.
참, 참, 참. 아, 내가 이게.
어, 잘라줄까?
참, 참, 참. 아니, 내가. 참.
일로 와, 그래. 먼저 일로 와서 해.
아, 내가 내가
그쵸. 보통 생각하기에는 랍스타 살이 그냥 리조또랑 이렇게 나올 줄 알았어. 저렇게 나올 줄은 몰라.
일단 먹어야겠다.
음. 어, 얼큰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엄마?
어, 이거 다 졸리다.
진짜 놓고 왔어.
차에, 차 안에. 좀 이따 내가 가봐.
창문 열어. 춥지 않아? 어, 그러게 나 뭔가 이상하다 계속.
지금 사장으로서 사진이 안 되잖아.
너무 예쁘다. 영민 씨가 뭐 담고 있어?
아니 이거.
아니, 저 여기에 사진 찍을 거야.
아니 못 가.
얘들아, 얘들아, 카메라 저기.
저희 카메라.
태양아, 여기 삼촌 카메라 뭐 조심하세요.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한 장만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난
나머지 빨리 갈게요.
언니. 언니 밖에 말랐어. 이거를
빨리 먹어.
아니야, 됐어.
이래 할당량이야. 다 비워. 이 전,
밥을 많이 먹어.
엄마 마스크 없니?
저녁이야, 저녁.
우리 이제
아니야, 기다려줘.
우리 이제 바다를 보자.
나 나가자.
산딸기, 산딸기.
완전 달리잖아.
절대 안 먹어.
귀여워 우주 귀여워.
데리고 와요.
어, 그래.
그건 no thank you까지.
자.
다 먹으러 거야?
어, 같이 먹어.
태양이랑 같이.